그리고 이 친구가 아주, 얘 왜 자꾸 쓰러져? 얘가 아주 물 만난 물고기처럼 <laughs> 이렇게 잘 자라요. 와, 진짜 얘 이 위층으로 안 올려줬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, 그쵸? 너무 예쁘다, 색깔이. 색깔이 너무 예뻐요. 근데 밑에는 색이 조금 애매합니다. 햇빛에 좀 가려져서 그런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윗부분이 햇빛을 더 잘 받으니까 밑에 부분은 살짝 이렇게 가려져서 햇빛을 잘 못 받으니까. 이런데 중간에 나는 거 있죠. 귀엽지만 이런 거 떼주는 게 좋아요. 이런 거 귀여워서 다 안 떼주시긴 하는데, 왜냐면 여기를 좀 집중해서 키우고 싶다 하시면 이런데 가운데랑 사실 이 밑에도 떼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저는 막 엄청 크게 크게 키우고 싶은 욕심은 많이 없어서 네, 얘네 생긴 대로 크는 게 좋아요, 저는. 그래서 너네가 크고 싶은 대로 커라 <laughs> 이런 마인드입니다. 나는 그 크는 모습만 예뻐해 줄게 이런 마인드고요. 이 고사리도 엄청 많이 컸어요. 트리칼라 아직도 새순이 나오네.